자, 때렸습니다. 강경학의 타구 우측으로 멀리 날아갑니다. 담장 넘어갔습니다. 강경학의 역전 솔로 홈런. 아, 정말 매 타석마다 배트가 아주 매섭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
어, 가운데 낮은 코스였는데요. 뭐 맞는 순간 홈런을 직감할 정도로 정확하게 맞췄어요.
예, 한화가 삼 대 이로 앞서 나갑니다.
아, 오늘 뭐 강경학 선수가 정말 삐까번쩍하게 하네요.
그렇습니다. 풀카운트 승부. 때렸습니다. 땅볼. 유격수 쫓아갑니다. 빠른 송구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원 and 투. 지금은 맞췄는데요. 투수가 한번 떨어뜨렸고 일 루에서 투아웃. 침착한 수비 해내는 윤규진입니다.
경기 운영 잘하고 있어요.
두볼 투 스트라이크. 헛스윙 삼진 아웃. 육 회 초 이번에도 삼자 범퇴입니다. 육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. 대전입니다. 받아 때렸습니다. 일 루 스태시 잡아서 몸으로 던지지 못했습니다. 오늘 경기는 이렇게 끝납니다. 최종 스코어 사 대 삼. 한화 이글스 구 회 말 짜릿한 끝내기 승리. 이번 삼 연전 만원 관중 앞에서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냅니다.
정호람 선수가 무너지긴 했습니다만 구 회 말 공격에서 상당히 좋은 공격력을 보여줬던 한화 이글스예요.
네. 자, 이렇게 오늘 경기 송광민 선수 마지막에 또 정타로 맞지 않았는데 또 묘한 타구가 되면서 한화 이글스는 오늘 어, 어느 정도 또 운이 따랐습니다.
그렇죠. 뭐 로맥 선수가 마음이 좀 급했어요.
네.
뭐 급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잡지 못했고요.
배트 끝에 맞았는데 이 땅볼 타구를 일루수 로맥 선수가 열심히 달려왔지만 한 번에 뽑아들질 못했네요. 결국 앞서 이제 호잉의 도루도 큰 효과를 봤습니다.
그렇습니다.
삼 루에 있던 대주자 김태연이 열심히 홈으로 질주하면서 끝내기 승리를 만들어내는 한화입니다.